1977년에 포천에 가서 우연히 보리밭을 봤는데 그때가 6월 10일이었는데 포천에서는 그 시기에 그 청맥이 가장 알이 튼실하게 배겼을 때였고 보리벌판이 한 3,000평쯤 됐는지 꽤 넓었어요. 그때 보리밭을 보고 제가 어떻게 요즘같이 이렇게 기계 문명화된 시대에도 이런 보리밭이 존재하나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그 청맥이 세상이 온통 초록색인 것 같고 초록색 안개가 낀 것 같고 보리밭에 생각외로 나비가 날아다녀요. 그리고 아름답고 또 이렇게 멀리서 뻐국새 소리도 들리고 그러니까 아주 환상적인 그런 장면을 보고서 그때 작가가 그렇게 정서적으로 아름다운 그 장면을 봤을 때 그 충격, 이걸 작품에 옮기고 싶어서, 그리고 그 보리밭을 보면서 아, 저것을 그리면 내가 그리고자 하는 그 한국적인 정서 이런 것도 표현하는, 그 한국적인 정서라는 말은 그 보리밭을 보니까 너무 아름다우면서 이렇게 울고 싶은 느낌이 들어서 왜 저렇게 슬픈 느낌이 들까? 아, 저건 그 보릿고개 뭐 우리 과거의 조상 선조들이 너무 사는 게 힘들어서 그 보리밭을 보면 그런 힘든 그 생활의 그 애환 이런 것이 느껴져서 슬픈가 보다. 아니면은 너무 아름다우면은 저렇게 슬픈 느낌이 든 걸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처음에 보리밭을 발견할 때 그 인상이 아주 그 보리알이 단단하게 연글어서 실한 느낌, 그런 그 보리 이삭에 대한 인상이 굉장히 깊이 박혔기 때문에 그것을 제가 스케치를 하면서 표현하는 방법, 어떻게 하면 이 실제 보리밭처럼 실한 느낌의 보리 이삭을 그릴 수 있을까. 그래서 여러 가지 연구를 하다가 집에서 화실에서 작품을 할 때 보리 이삭의 알 하나하나에 입체감을 내기 위해서 그늘 명암을 칠했어요. 그냥 평면에서 입체감을 낸 것보다 부조 형식으로 두께를 만들어서 입체를 내니까 그 보리의 그 실제감이 훨씬 더 생생하게 낮고 그 보리 수염도 수염 한 개 한 개씩 그리는데 그 한 개의 수염들이 멀리서 봐도 다 가늘지만 눈에 띄게 하나하나의 수염들이 겹쳐짐으로 해서 실제 그 보리밭의 그 풍성한 느낌을 주는데 그 어떤 실제감을 더해 준다고 볼 수 있겠어요. 우리나라의 메밀꽃 필 무렵이라든지 물레방아 이런 데서도 그 자연에서의 어떤 그 청춘, 그 사랑과 관련된 그런 장면이 묘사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도 그 보리밭과 관련된 속담 중에 보리밭 매러 비단 속옷 입고 간다. 보리밭 머리만 잘 지키면은 1년 농사가 거뜬하게 수확이 된다. 그런 속담이 있다고 그래요. 과거에 보리밭이 어떤 그 사랑하는 남녀의 그 장소로 제공이 됐다 하는 그런 것을 제가 작품 세계로 이브의 보리밭이라는 그 작품 세계를 열면서 제가 지금까지 그려오던 그 보리밭과 또 지금까지 그려오던 그 이브를 결합시켜서 이브의 보리밭 세계를 열었습니다.